네, 초점 맞았습니다. 모르는 여인 한 명과 또 모르는 여인 한 명. 하나는 뭐 친구인지 잘 알아보는 것 같습니다. 대화를 하는데 앞의 상황은 전혀 알 수가 없어요. 앞 상황은요. 전혀 알 수가 없고, 근데 어떤 일이 뭐 어떤 사고가 있었는지 아니면 그런 일로 인해 가지고 지난 이야기 과거를 다 잊어버렸어요. 과거 같은 경우는 이십사인데 그럼 이십사를 잊어버렸다는 건지, 아니면은 어떤 뭐 치매 상황이라서 그럼 뭐 사십오와 연관돼 있는 건지, 어떤 사고인지 뭐 이런 거, 음, 생각해서 보시면 될 듯 합니다. 근데 이 이제 여인은 전혀 모르는데 기억을 못 해내는데 이 이제 이 한 친구 상대 여인은 이 상대를 다 알아보는 거예요. 그런 상황입니다. 그 다음에 뭐 배라니까 배라 그래야 되겠죠. 뭐, 뭐 새카만 거예요. 검정 배. 뭐 과수원집 주인인지 그 뭐 저를 하나 따준다고, 음, 그럽니다. 예. 저도 뭐, 어, 내친 김에 뭘 하나 더 뭐 따야 되겠지? 뭐 하나 더 따려고 뭐 이렇게, 어, 손에 뭐 전지가위를 들었는지 아니면 뭐 어떤 연장을 들었는지 뭐 그런 상황입니다. 근데 중요한 건 특이한 거는요. 뭐 검정, 검정배라고 하는 제 자체도 이상했지만은 이 나뭇가지에 이제 배가 달렸으면 배를 따는데 여기 뭔 우묵 같은 허여멀건 거 그런 것이 같이 이렇게 있어요. 그래서 뭐 꿀은 아닌데 그걸 꿀이라고 해야 되나? 그럼 그걸 또 뭐 밀랍이라고 해야 되나? 뭐라고 해야 되나? 저도 좀, 좀 신기하게 근데 배에 저런 게 달렸나? 뭐 생각할 정도로, 음, 저도 이제 따보려고 하는 상황입니다. 자, 요 정도에서 하고, 음, 그 다음에, 음, 이제 교통사고 나는 상황이에요. 예, 고향 가는 길입니다. 벌써 고향에 다 들어섰고, 그 고향 그 읍내 시내를 가기 위해서 이제 주진 다리를 건너가거든요. 그 주진 다리를 건너야 되는데, 다리를, 이거 다리입니다, 이게. 예, 다리를 다 건너가기 전 바로 그 상황이에요.
그 앞에 음, 교통사고가 난 거예요. 그 내려가지고 이제 현장을 확인하는 상황입니다. 그 우리 차는 아직 다리를 다 건너지 못한 상태고, 다리를 건너서 바로는 교통사고가 나 있고, 그 둘째 아들이 뭘 말하기를, 어이구 아빠 뭐 외제, 외제차가 사고가 났네요. 어, 좋은 차가 사고가 났네요 하는 식으로 이제 얘기를 해요. 그래서 뭐 자식 뭐 외제차 처음 보나. 전 속으로 아유 우리 차 삼등이도 뭐 삼백씨도 뭐 외제차일 텐데 뭐 저런 말을 왜 하나 뭐 그런 얘기를 합니다. 그 다음에 저는 그런 상황에서 이제 뭐 요구르트인지 뭐 이렇게 다 마시고 난 뒤인지 그거하고 뭘 이렇게 휴지를 뭉쳤는지 뭘 했는지 이렇게 해서 그 다리발 어두, 어두운, 그러니까 아마 간라인을 얘기하는 건지 어두운 그 다리발 아래쪽으로 휙 집어 던집니다. 이거를. 뭐 여기서 나온 수들 뭐 다리 하면은 뭐 당연히 칠일 것이고, 외제차 하면은 음, 삼십팔 정도, 교통사고라 그러면은 뭐 연번, 연번 조합 좋겠죠. 또 내지는 이제 교통사고 상징수 자체가 사십, 사십을 얘기하는 건지, 이번 주 그 수영은 어떻게 달라는지도 한번 잘 차, 어, 보셔야 될 것 같아요. 그 다음에 음, 그 고향 가는 길이었으니까 아마 한 십 번대하고 연관시켜서 봐야 되지 않겠나. 뭐, 또 외제차라 그러면은 뭐 삼십팔하고도 한번 생각해 봐야 될 것 같고, 어, 꽤 여러 가지 수들을 추출해 볼 수 있는 부분이 되겠습니다. 번호 먼저 불러드리고 한번 또 하겠습니다. 자, 칠, 십이, 십구, 이십이, 삼십사, 삼십구, 이십, 이십육, 이십칠, 삼십이, 사십, 십일, 십이, 십구, 삼십사, 삼십팔, 사십오, 뭐 이런 식의 조합이 됐습니다. 뭐 끝에 가서는 뭐 마주 다 이렇게 어, 설명해 드려야 되기 때문에 어, 그렇다 치고, 일단 뭐 꿈이 근거가 돼야죠. 당번이 나오든 안 나오든 간에 어쨌든 어, 가겠습니다. 저희 어떤 뭐 꿈의 쌍둥 아이를 우리가 키우고 있어요.
한, 한 아이는 알고 한 아이는 몰라. 이게 뭔 말이냐면요. 이름을 자식인데도 한 명의 이름은 알고 한 명의 이름은 몰라요. 그러다가 나중에는 둘 다 아이 이름을 기억하지 못하는 부모가 됐습니다. 희한하네. 그러면은 이름자 상징수는 십삼이니까 이름을 몰라본다. 그러면 십삼이 좀 불안한가? 그 다음에 부모는 뭐 삼십일, 그럼 삼십일이 불안한가? 그런 거 생각해 보셔야 되고요. 쌍둥아이 나왔으니까 뭐 쌍둥 사내 아이 뭐 이런 건 보통 십일 상징수를 갖고 있는데 다른 쌍둥이 수들은 어떤지도 이번 주 한번 또 살펴보시기 바랍니다. 근데 이제 한 명은 알고 한 명은 몰라. 이제 잘 모르는 아이예요. 근데 사, 아주 굉장히 산만해요. 한, 한 아이는. 그래서 이제 벌 좀 주려고 무릎 꿇어 했는데도 또 일어서서 또 그새 또 뭐 또, 또 산만하게 굴고. 그래가지고 이놈 그러면 아빠 회초리 친다. 종아리 종아리 맞아. 근데 뭐 회초리가 있었으면은 뭐 삼십오 정도도 괜찮았을 텐데 회초리는 음, 보이지 않는 상태입니다. 엄청나게 산만하군요. 역시 두 번째, 뭐 이 쌍둥 아이조차도 현실에 없지만 역시 뭔 모르는 뭔 형님 댁에 한 아이를 입양시킨다고 해요. 입양을. 뭔 장손 집안인가? 뭐 굉장히 꽤 먼 집, 뭐 가까운 뭐 집안도 아닌가 본데. 그, 어, 뭐 이거 우리가 뭐, 뭐 못 키울 형편도 아닌데 어디 뭔 애를 뭔, 응? 뭔 입양을 보내냐? 아마 이제 뭐 장손 집안에 뭐 대를 잇게 하려고 뭐 그랬던가 보죠. 뭐 사내 아이다 보니까. 아, 고민, 고민하다가 안 돼. 그럼 보낼 순 없어. 어, 보낼 순 없어. 이렇게까지 했습니다. 그러다가 이렇게 산만한 이제 아이를 데리고 뭐 계단도 내려간 것 같고 뭐 그건 그렇습니다. 강가로 데려가요. 강가로. 그 둑방에 저번 꿈에서는 둑방에 더워가지고 사람들이 많이 모였다고 했는데 요번에도 둑방에 사람들이 많이 모여있네요. 십 번 대수들이 괜찮은 것 같아요. 둑방에 사람들이 많이 있습니다. 강 한가운데 뭐 춤추듯 너풀대는 뭐 그런 작품인지 작품 활동인지 그런, 그런 것들이 보여요. 강 한가운데 춤추듯 너풀대는 요, 요 부분이 중요합니다. 춤추듯 너풀대는 뭐 이런 거.
그래서, 그래서 뭐 설치 미술인가? 설치 미술 작품인가? 아니면 뭐 사람들이 춤을 추는가? 뭐 그런 것들을 이제 사람들이, 여러 사람들이 모여갖고 이제 구경을 하고 있는 거예요. 음. 그러니까 뭐 어떤 뭐 미술 작품이라고 해야 되나? 뭐 분수도 올라가는 것 같고, 물도 올라가는 것 같고. 그러면 뭐 물이 뿜어져 올라가면 삼세로가 또 불안한가? 그건 아닌 것 같은데. 아니, 그건 아니, 아닐 겁니다. 정확하게 기억되지 않는 건 말씀드리지 말아야지. 자, 어쨌든 아이를 이제 데리고 갔다가 아이를 두고 제가 이제 담배 생각이 나서 담배를 피웁니다. 그러면은 음, 이십 번은 이제 아웃이 되겠죠? 네. 근데 그 공초를 어디다 버리나 아무리 버릴 데가 만만치가 않아요. 그러다가 그 공초를 흙 구덩이 속에다가 집어 넣습니다. 흙 구덩이 속에. 그 흙 구덩이라는 것도 구, 그러니까 구덩이 구멍, 구멍, 구덩이가 아니라 구멍이지. 근데 그 흙도 어, 검게 보였거든요. 그 검은 흙이에요. 그 구멍, 구를 얘기하는 것 같은데, 근데 거기에다가 담배꽁초를 넣었으니까 글쎄 구멍도 역시 구도 좀 불안하겠죠. 담배꽁초 있는 장소는 크게 뭐 당번으로 안 나타나는 것 같더라고요. 그 다음에 뭐 담배 냄새 날까 이제 걱정을 해요. 음, 뭐 사람들 모였는데 담배 금방 피고 담배 냄새 날 것 같으니까, 그러면 담배 냄새 날까 걱정한다. 입을 슬쩍 가린다. 뭐 이러면은 입을 슬쩍 가린다 그러면 뭐 담번대가 좀 약한가? 담배 냄새 날까 걱정한다. 냄새 걱정한다 그러면은 이월수가 크게 조짐이 안 보이나? 뭐 이런 것들 한번 생각해 보실 수 있습니다. 그 다음에 이제 그러는 사이에 제가 담배 피고 뭐 이렇게 갔다 오는 사이에 아이는 모르는 남자한테 가 있어요. 이렇게. 그래서 근데 뭐, 뭐 고모부라고 하네요. 현, 현실의 고모부는 아닌데 고모부라 그러면서 칭얼거립니다. 어, 그러면 또 사십 번대하고 연관돼 있나? 어, 뭐 이런 것들도 한번 생각해 보실 수 있겠죠. 그래 이제 아이를 이제 데리고 옵니다. 예, 아이, 근데 그 우리 아이가 상체를 벗고 있네요. 상체를. 그래서 살짝 이제 안아주면서 하도 이제 좀 뭐 짓궂다고 해야 되나 뭐라고 해야 되나 좀 아이가 좀 그래요. 예, 그래갖고 아이가 이제 웃통을 벗고 있으니까 그 산에 놓은 젖꼭지를 이제 제가 살짝 깨물어요. 어, 젖꼭지 상징수는 십이입니다. 게다가 보니까 이제 그 좁쌀만큼 이제 그 젖꼭지 살이 조금 떨어져요. 예.
그 이제 뱉고 나중에, 어, 나중에 이제 젖꼭지 너 하나 한쪽 없으면은, 응? 아빠 탓이라고 해라 뭐 이렇게 농지거리를 합니다. 농담을 주고받습니다. 그리고 가만히 들여다보니까 젖꼭지는 그대로 있습니다. 뭐 이런 꿈 내용이었어요. 좋은 수들이 추출이 되었나 모르겠습니다. 생각보다 양은 엄청 많이 많은데도 불구하고 음, 뭐라고 해야 되나, 그, 그, 뭐 설명이 좀 빨랐는지 어쨌든 뭐 많이 걸리지는 않네요. 자, 이제 첫 번째 이제 조합에 나와 있는 수입니다. 그 칠 하는 거는 뭐, 그, 지금 이제 지금 꿈에서 뭐 다리 이런 걸 이제 얘기했고요. 그 다음에 음, 그 마트 가게에서 두부를 샀다는 얘기가 있죠. 뭐 순두부도 있고, 근데 뭐, 어, 비닐 포장이 돼 있어 갖고 좀 뭐 다소 좀 불안해 보인다 이렇게 말씀을 드렸는데 어쨌든 칠은 그렇게 조합을 했습니다. 그 다음에 십이, 금방 나와 있듯이 뭐 안다든가 뭐, 뭐 전지가인지 뭐 연장인지, 연장하면 십오로 가야 되는데 어쨌든 십이로 저는 걸었습니다. 그 다음에 뭐 십구 같은 경우는 이제 마트 그런가. 그 다음에 이십이는 뭐 계엄 같은 게 나오면 좋을 것이고, 그 다음에 뭐, 뭐 삼십사 요거는 뭐, 뭐 강가에 뭐 설치 미술이라든가 뭐 춤을 춘다든가 뭐 이런 거하고도 연관이 있을 겁니다. 그 다음에 삼십구 하면 뭐 사람들이 이제 그 뚝방에 많이 모여 있다든가 내지는 뭐 시장에 뭐 부침개를 본다든가 뭐 이런 것들. 그 다음에 두 번째 조합에 있어서는 이제 이, 그래서 뭐 그 뭐 큰아들, 작은아들, 뭐 쌍둥이 둘, 뭐 두 여인네, 뭐 둘이 깨는 대로 보이고 있습니다. 외국인, 또 뭐 그 전 박정희 대통령 육영수 여사 하면 보통 뭐 육을 하는데 육 다 이월수기 때문에 뭐 그냥 뭐 영부인 하면은 뭐 이 정도 이렇게 연결시켜 볼 수가 있겠죠. 그 다음에 십 하는 거는 뭐 산에서 내려오는 군인, 뭐 총격 이런 거는 없었는데 뭐 군인들이 있었다니까 한번 또 뭐 군인 수와 연관해서 십을 써봐야 되겠죠. 그 다음에 그 다음에 뭐냐, 음, 이십육. 그 이십육이라는 수는 아까 이제 뭐 설치 미술 얘기하면서 뭐 하늘거리는 천인이 뭐니 뭐 그런다고 했죠. 그리고 이제 박정희 대통령과 연관해서 십이육에서 이육 이런 식으로 연결을 지어 봤습니다. 그 다음에 삼십이 같은 경우 뭐 꿈에 뭐 망자 같은 경우 보면 좋고, 뭐, 어, 앞에 꿈 내용 중에서 뭐 제가 과수원에 갔다 뭐 이런 개념은 아닌데 아마 과수원도 삼십이와 연관돼 있나요? 뭐 잘 모르겠습니다. 잘 모르겠다고 표현하면 안 되는데. 음. 음, 과수원은, 과수원은 삼십이가 아니고 십구입니다. 어, 십구라는 게 근데 좋게 나오는가 봅니다. 그 다음에 음, 이제 사십 하는 거는 뭐 특이하게 보이는 건 없습니다. 뭐, 뭐 교통사고, 아까 이제 다리에서 교통사고 나는 현장을 봤다든가 하는 거, 뭐 이런 거. 음, 그러다 보니까 계속해서 어, 연번 조합을 제가 하게 된 거죠. 그래서 뭐 여기 그 위아래 연번을 만든다든가, 뭐 또 뭐 어디냐, 잘 여기서 여기 하나 있고, 어, 그거 하나밖에 없나? 그 다음에 이제 여기 대각선 연번 있고, 여기 대각 연번 있고, 가로 연번 있고. 그러니까 요번 회차에서는 연번 조합 이런 것들도 유념해서 뭐 대각이 될런지 뭐 가로가 될런지 위아래가 될런지 아직 뭐 그런 뭐 특이한 음, 현상을 뭐 꿈을 꾸지는 못했지만, 일단 뭐 연번 음, 교통사고 꿈을 봤으니까 일단은 음, 일단은 그런 식으로 조합을 해보렵니다. 그래 하다 보니까 여기 이제 뭐 중복된 수가 여기서 좀 나왔네요. 어쩔 수 없이 저는 뭐 숫자를 줄여야 되니까 뭐 여섯씩 다 하면 삼, 육, 십팔, 열여덟 수가 되는데 그보다 더 줄였습니다. 그래서 뭐 쌍둥아이 십일 있었고, 그 다음에 뭐 십이 여기 있습니다. 그 다음에 십구도 저기 있고, 그 다음에 삼십사도 이쪽에서 말씀을 드렸고, 그 다음에 뭐 삼십팔 같은 경우 뭐 아빠라든가 뭐 내지는 뭐 청와대, 제가 이제 그, 그 대통령 육영수 여사 같이 이렇게 보게 되고 뭐 이런 것들. 그 부부 보면 부부 봤을 때도 연번하고 연관이 있다 그러지 않습니까? 그런 것들 생각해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그래서 청와대, 그 다음에 사십오 같은 경우는 뭐 특이하게 꾼 건 없지만 뭐 계속해서 기억을 못하고 이름자도 기억 못하고 지난 과거도 기억 못하고 그럼 뭐, 그럼 뭐 치매 상황하고 연관돼 있나 해서 사십오도 한번 그런 쪽으로 한번 연관시켜서 살펴봤습니다. 갖다가 썰프로 붙이려면 뭘 못하겠습니까? 그렇게 해서 나온 숫자가 그렇습니다. 이렇게 칠, 십이, 십구 위아래 연번이 됐고 이십이, 삼십사, 삼십구, 이십, 이육이칠 곧바로 이육이칠 연번 만들고 삼이사공 만들고 십일, 십이 가로 연번 만들고 위아래 또 연번 만들고 삼사, 삼팔, 사오 이런 식의 조합을 했습니다. 잘 됐는지 모르겠습니다. 애청해 주셔서 고맙고, 음, 이천오백 구독자 됐기 때문에 사실 뭐 이 정도 한 세 줄 정도 해가지고 했습니다. 많이 숫자를 남발하고 싶지는 않고, 어, 그 정도 열네 수인가 몇 수인가 모르겠네요. 음, 열, 열네 수인가 몇 수나, 음, 어쨌든 그 정도 선에서, 어, 조합을 해봤습니다. 열둘, 열세, 열, 열다섯 수인가? 뭐 그 정도, 그 정도 될 것 같네요. 수 잘 추리셔서 좋은 조합 만들어 가셨으면 합니다. 목이 가라앉아 갖고 더 못 떠들겠습니다. 보다 좋은 꿈으로, 음, 애청 구독자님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안녕히 계십시오.